구직을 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.
비슷한 처지의 상황이 있는 지인이라면은 무조건 추천할 것 같습니다.
취준하는 친구가 생기면 적극 추천할 것 같아요.
이제 그런 자신감을 좀 회복하고자 아니면 좀 도움을 받고자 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
내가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, 또 혹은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면접을 여기서 경험해보면은 나중에 취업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.
취업 문제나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서 되게 마음이 많이 좀 불안하고 좀 우울감도 조금 있었었는데, 싱잉볼 명상과 상담을 통해서 좀 저 자신을 좀 되돌아보고 좀 자신감을 좀 되찾을 수 있고 그런 시간을 좀 가져가지고 조금은 자신감이 회복이 좀 되지 않았나, 좀 마음도 약간 불안했던 마음도 조금 없어지고 그래도 아, 나 좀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생각 좀 들고 해서 되게 저는 좀 많이 도움받았던 것 같습니다.
어떤 면으로는 흥미도 있었고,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미지 메이킹에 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좀 내성적이라서 그런 면을 통해서 좀 제가 사회화적인 <laughs> 그런 모습으로 면접관에 들어가야겠다 이런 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그 자소서 및 이력서 작성법을 좀 좋은 강사분을 통해서 강의를 들으면서 그런 방법과 또 표를 통해서 이렇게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가면서 구체적으로 이력서 자소서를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게 된 것 같고, 그걸 통해서 약간 면접 준비도 약간 잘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.
생각보다 실전과 비슷해서 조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제 문제점에 대한 피드백이랑 이런 걸 다 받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안 하신 분 있으면 꼭 한 번쯤은 추천해보고 싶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 수강료를 내고서도 들을 수 있는 구성이었다고 생각해요.
혼자 준비하던 게 어려웠는데 아무래도 좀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피드백도 받고 모의 면접을 진행하다 보니까 뭐였죠? 제가 어림짐작으로만 알고 있었던 문제점들을 좀 이렇게 확실하게 짚어주니까 되게 고쳐야 될 방향성 같은 게 제대로 좀 잡힌 느낌이어가지고 그 피드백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모의 면접이 제일 부담스러웠는데 제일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피드백을 주셨는데 저는 이게 좀 저한테 따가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점은 좋았는데 이런 점은 조금 더 보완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주신 게 저가 자신감도 얻고 저희 부족한 면도 좀 많이 알게 되고 저한테는 되게 부담스러운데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이런 집단 상담을 통해서 조금 더 내가 뭐 진로에 대해서든 인생에 대해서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런 방향에 대해서 저 자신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었던 게 좀 제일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.
혼자서 준비를 착실하게 하는 편이 아니에요. 뭐 요즘 말로 MBTI가 <laughs> 끝자리가 P여가지고 이거는 해야지 이렇고 나서 뭐 실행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여기는 여러 선생님이 있잖아요. 그래서 담당 선생님이 옆에 계신 것도 좋은데 그 선생님 말고도 다른 선생님이 저한테 피드백을 주면서 뭐 이런 점을 보완해라, 뭐 이런 쪽으로 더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, 이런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완전 있어요. 왜냐하면 아무래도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취업 관련해서 전문가적인 선생님들이랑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취준생 친구는 지금은 없지만 취준하는 친구가 생기면 적극 추천할 것 같아요.
비슷한 처지의 상황이 있는 지인이라면은 무조건 추천할 것 같습니다. 이게 긴 시간도 아니고 딱 5일 정도라면 제가 적당한 시간 내에서 또 하루 두세 시간이라면 또 적당한 시간이기 때문에 시간 투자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고 가성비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저는 만약에 지인이 취업 문제로 좀 고민을 한다 하면 뭐 이 프로그램에 제가 참여를 해봤는데 되게 좀 좋았다 이런 식으로 좀 말을 해주면서 한번 참여를 그럼 권할 것 같습니다. 네.
이거는 만약에 구직을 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구직을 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.